안녕하세요. 복덩이TV 이대서희부동산 임순례입니다. 오늘은 분양 당시에 신촌 최초로 스타일러를 넣은 오피스텔이어서 화제가 됐던 신촌 스테이하이에 왔습니다. 신촌 스테이하이는 2호선 신촌역 8번 출구에서 도보로 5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데요. 주변에 현대백화점을 비롯해서 이제 식당, 편의점, 상가가 많이 밀집돼 있고 살짝 골목 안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이제 상업시설이 많아서 생활이 편리한 그런 위치에 신촌 스테이하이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출입구인데요. 무인 택배를 보시면 이렇게 다양하게 돼 있고요. 경비님이 상주하고 계셔서 이렇게 항상 뭐 불편한 점이라든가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계시고요. 1층에 입주자를 위한 이렇게 보안이 돼 있어서 여학생 부모님들도 아주 좋아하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자, 이제 내부에 들어가 보실까요? 뿅! 자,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스테이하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트롬 스타일러라는 가전제품이 최초로 신촌 오피스텔에 도입된 되게 화제가 됐던 오피스텔입니다. 자, 바로 오른쪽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트롬 스타일러가 있는데요. 아이고, 제가 열 줄을 모르네요. 한 번도 저도 사용을 안 해봤어요. <laughs> 저희 집에 없거든요. 자, 바지 칼주름 관리부터 이제 살균 세척까지 하는 트롬 스타일러 보이시죠? 깨끗하게 청소가 된 상태네요. 그 옆으로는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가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먼저 들어가 볼까요? 화장실 들어가면 이제 자, 보시면은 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수건, 서랍장 겸 수납장 겸 거울이 크게 들어가 있고요. 문 뒤쪽으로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넉넉해서 남학생들도 만족해하면서 사는 사이즈고요. 최근에 실제로 연대 남학생이 스테이하이에 월세로 들어왔다가 마음에 들어서 부모님과 최근에 매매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정도로 스테이하이는 인기가 많은 오피스텔이네요. 자, 들어오시면 이렇게 감각적인 하늘색 벽을 가진 책상 겸 식탁이 있습니다. 위에 상부로는 이제 수납이 있어서 요모조모 이렇게 색한 수납, 왼쪽으로 돌아오면서 수납이 또 이렇게 많이 있죠. 이제 코맥스 인터폰, 예, 밖에 누가 왔는지 얼굴이 보이죠? 네. 아이고, 제가. 그리고 이제 경동 나비행 보일러 컨트롤러가 벽에 붙어 있습니다. 온수 전용, 뭐 온돌, 실내 이제 온도도 조절할 수 있고요. 자, 이제 방 내부를 한번 보실까요? 방 내부를 한번 보시면 바닥에 이렇게 가로 세로로 이렇게 거의 정사각 수준의 방이 보이는데요. 요 사이즈가 거실 공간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넉넉해서 다들 좋아하시죠. 그리고 창문이 이렇게 키 큰 창에 이제 복층으로 답답함이 없어서 층고가 높아서 모두들 선호하는 복층 구조이고요. 그리고 창문의 특징이 이렇게 당겼다 뺐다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문을 열 수가 있어서 다들 선호하죠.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네요. 창문이 굉장히 크죠. 오피스텔이 이런 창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계단 밑에 수납장 잠깐 보고 복층 올라갈게요. 계단 밑에도 이렇게 깊숙하면서 내부가 깊숙하면서 넓은 수납장이 두 개가 있고요. 싱크대도 이제 싱크대 옆에 이제 빨래를 직접 건조시킬 수 있는 건조대, 그다음에 수납 공간, 이제 전기 인덕션 2구에 LG 트롬 세탁기인데 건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력 건조, 표준 건조, 시간 건조. 복층 계단은 이렇게 왼쪽에 안전바가 있어요. 안전바가 있으면서 자, 복층에 이렇게 올라가면 이런 TV가 설치돼 있어요. 오피스텔에 TV 있는 데가 몇 군데 없는데 복층에서 이렇게 TV를 보고 심플한 매트리스를 놓고요. 복층 층고 높이도 제 키가 160 조금 안 되는데 그냥 살짝 구부리고 서 있기에 활동이 굉장히 편리해요. 그리고 인터넷 단말기하고 와이파이 공유기까지 있어요. 기본 관리비가 인터넷하고 케이블 TV 이용요금 포함해서 있고요. 자, 여기 수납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건 서랍처럼 옷을 개서 놓고 걸고 위에도 박스 같은 거를 둘 수 있고요. 요렇게 또 옷을 거시고 서랍장이 있고 요렇게 또 서랍장이 있어요. 무엇보다 좋은 건 여기 사이즈도 좋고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불편함이 없는 거예요. 복층 층고가 너무 낮은 것들은 다들 불편하다고 하시거든요. 자, 복층 사이즈 감을 한번 보세요. 바닥도 은은한 마루로 인테리어가 돼 있어서 관리도 용이하고 겨울에도 따뜻하고 여름에도 덥지 않아서 스테이 굉장히 많이 선호해요. 자, 바닥 면적 대략 6평에 복층 면적 3평, 총 합이 9평 정도 되는 스테이하이. 인기 좋고 지하철역 가깝고 인근에 편의시설이 많은 신촌 스테이하이 오피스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